1년 전 한국 프로야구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한 외국인 투수의 이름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다. 바로 일본 프로야구 JPB에서 노히터 경기를 펼쳤던 코디 폰세 30. 그는 한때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을 뻔했지만 운명의 장난처럼 한화 이글스와 인연을 맺게 되었다. 삼성 라이온즈는 지난해 일본 리그에서 뛰어난 기량을 보여준 코디 폰세를 주목했다. 폰세는 2022년 니혼햄 파이터스에서 노히터 경기를 기록하며 일본 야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당시 삼성은 일본 리그 출신 외국인 투수들에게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었고, 폰세는 삼성의 유력한 영입 후보 중 한 명으로 떠올랐다. 그러나 폰세는 삼성 대신 라쿠텐 골든이글스를 선택했다. 삼성 팬들로서는 아쉬운 선택이었다. 폰세가 삼성 대신 일본 잔류를 결정한 이유는 당시 라쿠텐이 제시한 연봉 1억 엔의 조건 때문이었다. 그러나 2023년 그의 일본 리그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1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6.71을 기록하며 고전한 폰세는 결국 새로운 도전을 위해 KBO 리그로 눈을 돌렸다. 한화 이글스는 외국인 선수 영입 경쟁에서 빠르게 움직였다. 팀은 미국 윈터 미팅에서 폰세와 직접 만나 메디컬 체크를 완료하고 계약금 20만 달러와 연봉 80만 달러, 총액 100만 달러를 보장하는 조건으로 그를 영입했다. 이는 한화가 최근 몇 년간 외국인 투수 부재로 겪었던 어려움을 해결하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다. 폰세의 영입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야구 팬들은 한화가 마침내 안정적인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특히 그의 최고 구속 157km/h에 이르는 강력한 직구와 다양한 구종이 KBO 리그에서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삼성 팬들은 여전히 폰세가 한화 유니폼을 입고 한국 무대에 서게 된 사실을 씁쓸하게 바라보고 있다. 삼성은 과거 데이비드 뷰캐넌, 알버트 수아레즈 같은 일본 리그 출신 투수들을 통해 성공을 경험한 바 있다. 만약 폰세가 삼성에 합류했다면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냈을까? 삼성은 현재 코너 시볼드와 데니 레예스를 영입하며 외국인 선발진을 꾸렸다. 그러나 이들이 폰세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한화와 삼성의 시즌 맞대결에서 폰세의 활약 여부는 두 팀 팬들 사이에서 또 다른 논란의 중심이 될 전망이다.
폰세는 일본에서 세 시즌을 보내며 아시아 야구 스타일에 대한 적응력을 키웠다. 그는 2m에 가까운 큰 키와 강력한 직구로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다. 특히 그의 낙폭 큰 커브는 KBO 리그의 ABS존에서 더 큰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폰세는 일본 리그에서의 아쉬운 기록에도 불구하고 2군 경기에서 뛰어난 성적, 평균 자책점 2.25를 남기며 건재함을 입증했다. 그는 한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과 새롭게 개장하는 구장에서 던질 날을 기대하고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폰세의 한화 합류는 단순한 외국인 선수 영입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삼성과 한화가 시즌 중 맞붙는 경기에서 폰세가 삼성 타선을 상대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흥미진진한 장면을 제공할 것이다. 이는 단순히 경기가 아니라 놓친 기회와 새로운 도전이라는 서사가 담긴 드라마가 될 것이다. 폰세는 일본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KBO 리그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KBO 리그는 일본보다 수준이 낮다는 평가를 받지만 많은 외국인 선수들이 일본에서의 실패를 뒤로하고 한국에서 부활에 성공한 사례가 있다. 과거 삼성의 외국인 타자 호세 피렐라가 일본 경험을 바탕으로 KBO 리그에서 대성공을 거둔 것처럼 폰세 또한 한화에서 비슷한 성공 신화를 쓸 수 있을까? 그의 KBO 첫 시즌은 한화 팬들뿐만 아니라 삼성 팬들에게도 큰 관심사가 될 것이다. 폰세의 한국행은 삼성에게는 놓친 기회로, 한화에게는 새로운 희망으로 다가왔다. 한화는 그를 통해 오랜 기간 이어진 외국인 투수 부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삼성 팬들에게는 아쉬운 일이겠지만 폰세의 성공 여부는 앞으로의 KBO 리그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 것이다. 시즌 중 삼성과 한화의 맞대결에서 펼쳐질 그의 활약은 야구 팬들에게 놓칠 수 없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삼성 라이온즈 박진만 감독은 최근 한화 이글스에 합류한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 30에 대해 언급하며 아쉬움과 기대감을 동시에 드러냈다. 박 감독은 폰세는 한때 우리 팀에서 관심을 가졌던 선수 중 한 명이었다. 일본 리그에서 보여준 퍼포먼스와 잠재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KBO 리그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큰 선수라고 생각했다. 고 평가했다. 특히 그의 노히터 기록은 그가 큰 경기에서 얼마나 강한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고 덧붙였다. 폰세가 삼성 유니폼을 입지 못한 데에는 여러 요인이 있었다. 박 감독은 당시 구단 내 여러 조건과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 결국 폰세와의 계약을 성사시키지는 못했지만 지금도 그가 KBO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고 말했다. 폰세가 한화 이글스에 합류한 소식을 들었을 때의 심정을 묻자 박 감독은 아쉬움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반가웠다. 한화가 좋은 선수를 데려갔다고 생각한다.
KBO 리그에서 폰세 같은 선수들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건 리그 전체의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특히 박 감독은 폰세의 강점으로 그의 구속과 구종 다양성을 꼽았다. 그의 빠른 직구와 커브, 체인지업 같은 다양한 구종은 KBO 타자들에게 충분히 위협이 될 것이다. 폰세가 일본에서 힘든 시즌을 보냈다고는 하지만 그런 경험들이 오히려 그를 더 강한 선수로 만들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는 폰세가 새로운 리그에 적응해야 하는 도전 과제도 언급했다. KBO 리그는 일본과 다르다. 타자들이 공격적으로 나오는 리그다 보니 폰세도 이에 맞춘 전략과 체력 관리가 필요할 것이다. 한화의 코칭 스태프가 잘 지도해줄 것이라고 믿는다고 전했다. 끝으로 박 감독은 폰세가 한화에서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기를 바란다. 하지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는 그를 이겨야 한다는 점은 변함없다며 웃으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